원합니다. 18장, 19장 두 장을 새 번역 성경으로 읽어드리겠습니다. 에디오피아의 강 건너편 벌레들이 날개치는 소리가 나는 땅에 재앙이 닥칠 것이다. 그들이 갈대배를 물에 띄우고 백길로 사절단을 보낸다. 너희 민첩한 사절들아, 가거라. 강물이 여러 갈래로 나뉘어 흐르는 땅으로 가거라. 거기에 사는 민족, 곧 키가 매우 크고 근육이 매끄러운 백성, 멀리서도 두려움을 주고 적을 짓밟는 강대국의 백성에게로 가거라. 이 세상 사람들아, 땅에 사는 주민들아, 산 위에 깃발이 세워지면 너희가 보게 되고 또 나팔 소리가 나면 너희가 듣게 될 것이다. 주님께서 나에게 이렇게 말씀하신다. 내가 나의 처소에서 조용히 내려다보겠다. 추수철 더운 밤에 이슬이 조용히 내려앉듯이, 한여름 폭염 속에 떼약볕이 고요히 내리듯이, 곡식을 거두기 전에 꽃이 지고 신포도가 영글 때 주님께서 연한 가지들을 낫으로 자르시고 벗은 가지들을 찍어버리실 것이다. 산의 독수리들과 땅의 짐승들이 배불리 먹도록 그것들을 버려두실 것이니 독수리가 그것으로 여름을 나고 땅의 모든 짐승이 그것으로 겨울을 날 것이다. 그때 만군의 주님께서 예물을 받으실 것이다. 강물이 여러 갈래로 나뉘어 흐르는 땅, 거기에 사는 민족, 곧 키가 매우 크고 근육이 매끄러운 백성, 멀리서도 두려움을 주고 적을 짓밟는 강대국 백성이 만국의 주님께 드릴 예물을 가지고 만군의 주님의 이름으로 일컫는 시온산으로 올 것이다. 19절 말씀도 읽어드리겠습니다. 18장은 에디오피아였고요. 19절은 이것은 이집트를 두고 하신 엄한 경고의 말씀이다. 주님께서 빠른 구름을 타고 이집트로 가실 것이니 이집트의 우상들이 그 앞에서 떨고 이집트 사람들의 간담이 녹을 것이다. 내가 이집트 사람들을 부추겨서 서로 맞서 싸우게 하겠다. 형제와 형제가, 이웃과 이웃이, 성읍과 성읍이, 왕권과 왕권이 서로 싸우게 하겠다. 그래서 이집트 사람들의 기를 죽여놓겠다. 내가 그들의 계획을 무산시켜버리면 그들은 우상과 마술사와 신접한 자와 무당을 찾아가 물을 것이다. 내가 이집트를 잔인한 군주의 손에 넘길 것이니 폭군이 그들을 다스릴 것이다. 주님, 곧 만군의 주님께서 하신 말씀이다. 나일강이 마를 것이다. 강바닥이 바싹 마를 것이다. 강에서 악취가 나며 이집트 시냇물의 물깊이가 얕아져서 마르겠고 파피루스와 갈대도 시들어버릴 것이다. 나일강가와 어귀의 풀밭과 강변에 심은 모든 나무가 말라서 바람에 날려 사라지고 말 것이다. 나일강에서 고기를 잡는 어부들이 슬퍼하며 통곡하고 나일강에 낚시를 던지는 모든 낚시꾼과 강에 그물을 치는 사람들이 잡히는 것이 없어서 고달파할 것이다. 가는 베를 짜는 사람이 배 짜는 일을 그만두고 흰 천을 짜는 사람도 실망하여 천 짜는 일을 그칠 것이다. 옷 만드는 사람들이 낙심하니 모든 품꾼의 마음에도 병이 들 것이다. 소안의 지도자인 너희는 어리석기만 하고 지혜롭다고 하는 바로의 참모인 너희도 어리석은 제안만을 하고 있으니 어찌 바로에게 너희가 옛 현인들과 옛 왕들의 후예라고 감히 말할 수 있겠느냐. 이집트의 임금아, 너를 섬기는 현인이 어디 있느냐. 그들을 시켜서 만군의 주님께서 이집트에 대하여 무엇을 계획하셨는지를 알게 하여 너에게 보이라고 하여라. 소안의 지도자들은 어리석은 사람들이다. 멤피스의 지도자들은 제게에 속고 있다. 이집트의 주춧돌들인 지파들이 이집트를 그릇된 길로 이끌었다. 주님께서 친히 그들에게 마음을 혼란시키는 영을 부으셔서 그들이 이집트를 잘못 다스리게 하셨다. 그래서 마치 취한 자가 토하면서 비틀거리듯 이집트를 그 꼴로 만들었다. 그러므로 이집트에서는 되는 일이 없고 우두머리나 말단에 있는 사람이나 종려나무처럼 귀한 자나 갈대처럼 천한 자나 가릴 것 없이 모두 쓸모없이 될 것이다. 그날이 오면 이집트 사람이 마치 겁 많은 여인처럼 되어 만군의 주님께서 그들 위에 활을 펴서 휘두르시며 심판하시는 것을 보고서 두려워하며 떨 것이다. 이집트 사람은 유다 땅을 두려워할 것이다. 만군의 주님께서 그들 치려고 세우신 계획을 상기할 때마다 유다라는 이름만 들어도 모두 무서워할 것이다.
그날이 오면 이집트 땅의 다섯 성읍에서 사람들이 가나안 말을 하며 만군의 주님만을 섬기기로 충성을 맹세할 것이다. 그 다섯 성읍 가운데서 한 성읍은 멸망의 성읍이라 불릴 것이다. 그날이 오면 이집트 땅 한가운데 주님을 섬기는 제단 하나가 세워지겠고 이집트 국경지대에는 주님께 바치는 돌기둥 하나가 세워질 것이다. 이 제단과 이 돌기둥이 만군의 주님께서 이집트 땅에 계시다는 징표와 증거가 될 것이다. 그래서 그곳 백성이 압박을 받을 때 주님께 부르짖어서 살려주실 것을 간구하면 주님께서 한 구원자를 보내시고 억압하는 자들과 싸우게 하셔서 백성을 구원하실 것이다. 주님께서는 이렇게 자신을 이집트 사람에게 알리실 것이며 그날로 이집트 사람은 주님을 올바로 알고 희생제물과 번제를 드려서 주님께 예배하고 또 주님께 서원하고 그대로 실천할 것이다. 주님께서 이집트를 치시겠으나 치시고 나서 곧바로 어루만져 주실 것이다. 그들이 주님께로 돌아오고 주님께서는 그들의 간구를 들으시고 그들을 고쳐주실 것이다. 그날이 오면 이집트에서 아시리아로 통하는 큰 길이 생겨 아시리아 사람은 이집트로 가고 이집트 사람은 아시리아로 갈 것이며 이집트 사람이 아시리아 사람과 함께 주님을 경배할 것이다. 그날이 오면 이스라엘과 이집트와 아시리아 이 세 나라가 이 세상의 모든 나라에 복을 주게 될 것이다. 만군의 주님께서 이 세 나라에 복을 주며 이르기를 나의 백성 이집트야, 나의 손으로 지은 아시리아야, 나의 소유 이스라엘아, 복을 받아라 하실 것이다. 아멘. <clears throat> 저희가 지금 2024년을 시작하면서 하나님은 계속 어떤 강대한 나라들 그리고 하나님을 거부하는 바벨과 그 중심에 있는 모든 강대국들의 속성, 제국들의 속성을 갖고 있는 나라들을 하나님이 어떻게 멸하시는지에 대한 심판의 내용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유사 이래 인류 역사의 강대국들의 상황은 지금이나 2700년 전이나 다를 게 하나도 없습니다.
다 동일하게 이러한 하나님을 떠나 자신들의 번영을 자랑하는 나라들의 심판과 그들은 결국 하나님께서 그들을 심판하시는 목적은 그들을 싸매고 고쳐서 회복시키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떠난 번영과 화려함의 결과는 어떠한 것인지, 그리고 다시 하나님께 돌이켜야 하는 그 중요성을 이야기하고 계신데, 이것을 저희가 왜 새벽 기도하면서 2024년에 계속 이 메시지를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하시는가? 2024년은 올 한 해가 어떻게 보면 우리가 알고 있는 이 강대한 나라들의 하나님이 특별히 심판하는 한 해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2024년을 시작하면서 이사야 이 말씀과 함께 지금 일본의 지진과 쓰나미, 그리고 영국에서는 이런 일이 없었는데 런던의 4일길에 물이 불어서 지금 템스강 무대에 다 이 물이 잠기는 일들이 일어나. 프랑스에서는 지금 이 작년에 물에 잠겼던 가구가 2만 가구가 홍수 피해를 받아서 지금 피해 있고, 독일에서는 지금 댐이 훼손되어서 지금 그 폭우로 인하여서 농지가 물에 잠겨 버리게 됐습니다. 북유럽에서는 지금 영하 40도 아래로 내려가는 기록적인 한파가 닥쳐와서 노르웨이 기상청에 따르면 지금 43도가 평균 온도라는 거예요. 영하 43도, 영하. 이것이 지금 2024년에 특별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도 주시는 이 메시지가 우리의 눈앞의 현실로 나타나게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18장은 에디오피아의 멸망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그 에디오피아는 사실 주전 721년, 우리가 지금 볼 때는 에디오피아는 가난과 기아의 나라라고 생각하지만 예수님 오시기 전 721년부터 715년까지는 이 구스피앙키라는 이 구스의 에디오피아 사람이 이집트를 다스렸습니다. 이집트를. 그럴 만큼 강대한 민족입니다. 지금도 에디오피아 사람들은 키가 크고 매끄러운 근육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결국에는 하나님을 대적한 결과 망하게 된다는 것이죠. 그리고 오늘 19장에서는 이집트, 그 당시 때 우리가 지금으로 생각하는 이집트와는 차원이 다른 나라였습니다. 어떻게 보면 지금의 미국보다도 더 영향력이 있는 나라였습니다. 그 나라가 결국에는 망하게 되죠. 우리 인류 역사에서 이것을 계속 반복해서 보게 됩니다. 그들이 망하게 되는 가장 대표적인 결과는 자신들이 하나님이 되어서 다른 나라를 판단하고 심판하는 자리에 서는 것입니다. 그것을, 그 오만함을 하나님은 그대로 두시지 않습니다. 어떻게 보면 지금 우리가 이사야서를 읽으면서 왜 이런 메시지밖에 없지? 라고 말할 수 있겠지만 2024년에 우리가 이 메시지를 현실로 볼 수 있는 한 해가 될지도 모릅니다. 그렇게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 한 해에 다시금 깨어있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애굽이 망해가는 경로를 1절 1부터 4절까지 사회적으로 어떻게 망해가는가, 5절부터 10절까지 경제적으로 어떻게 망해가는가, 11절부터 15절까지 정치적으로 어떻게 망해가는가를 보게 됩니다. 이걸 보면서 우리가 이 새벽에 계신 한 분 한 분들은 특별히 하나님이 깨우셔서 중보하기를 원하시는 기도에 깨어있기를 원합니다. 오늘 첫 번째로 1절부터 사회적인 문제가 일어나게 될 때 애굽인들이 격동하여 2절에 보시면 애굽인을 치리니 그들이 각기 형제를 치며 각기 이웃을 칠 것이요. 결국 모든 사회적 붕괴는 가정의 붕괴에서 시작됩니다. 가정의 붕괴. 가장 작은 것에서부터 몰락이 시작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지금 대한민국 사회도 마찬가지고 각 가정들이 붕괴되고 몰락되고 있는 현실이 있습니다. 아이를 낳지 않습니다. 그리고 3절에서 애굽인의 정신이 그 속에서 쇠약할 것이요 그의 계획을 다 내가 깨트리니 그들이 우상과 마술사와 신접한 자와 요술객에게 물으리라. 사람들은 기가 죽어서 낙담하고 가정이 붕괴되는 이러한 아픔 때문에 마음이 낙담하고 하고 꿈이 없고 계획해도 소용없다는 마음이 만연되게 됩니다. 그리고 이 상황이 악화될수록 영적으로 이상한 일들이 일어나죠. 신접한 자, 마술사, 요술객. 요즘은 TV 프로에서조차 아예 신접한 자의 모습을 하고 나와서 사람들의 얘기를 들어줍니다. <clears throat> 4절에서는 내가 애굽인을 잔인한 주인의 손에 붙이리니 포악한 왕이 등장합니다. 잔인한 독재자들이 등장합니다. 우리가 지난주에 기도의 제목으로 나눴던 것처럼 2024년에 76개국에서 선거가 일어납니다. 이 잔인한 독재자들이 군림하게 될 때 나라들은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그리고 5절부터 6절에 보시면 바닷물이 없어지고 강이 잦아져서 마르고 그로 인해서 어부들은 탄식하고 배 짜는 자들은 눈물을 흘립니다. 경제적인 어려움이 예상된다는 것입니다. 2024년 전 세계적인 경제적인 어려움 예상되고 있습니다. 나일강이 마르고 농경지가 마르고 이집트의 경제가 파괴됩니다. 탄식 소리들이 계속 드러나게 됩니다. 나일강은 이집트의 젖줄입니다. 먹고 사는 원천들이 메말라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정치적인 붕괴가 오는데 이 시기에 이집트는 사실은 대단한 문화적 그리고 영향력을 갖고 있었던 나라인데 어느 순간 11절부터 보시면 소안의 방백은 어리석었고 바로의 가장 지혜로운 모사의 책략은 우둔하여졌으니 너희 어떻게 바로에게 이르기를 나는 지혜로운 자들의 자손이라 나는 옛 왕들의 후예라 할 수 있으니 너희 지혜로운 자가 어디 있느냐. 그들이 만군의 여호와께 애굽에 대하여 정하신 뜻을 알 것이라 내게 말할 것이니. 13절 소안의 방백들이 어리석었고 놉의 방백들이 미혹되었다. 그들은 애굽 종족들의 모퉁이 돌이거늘 애굽을 그릇 가게 하였도다. 14절 여호와께서 그 가운데 어지러운 마음을 섞으셨으므로 그들이 애굽을 매사에 잘못 가게 함이 취한 자가 토하여 비틀거림 같게 하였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 정치 지도자들을 위해서 특별히 기도해야 되는 것은 결국에는 이 매사에 잘못 가게 될 수 있습니다. 매사에. 하나님께서 이들 가운데 있는 것처럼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지금 이 2024년이 이것이 두드러지게 드러나는 해가 될지도 모르기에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 메시지를 주고 계신지도 모릅니다. 오늘 이 아침에 이러한 일들이 각 나라들마다 일어나고 포악한 독재자가 일어나거나 경제적인 어려움들이 오거나 정치적인 매사에 잘못된 결정들이 오늘 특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캐나다와 대한민국 땅에서 하나님 막아주시도록 우리가 깨어 기도해야 될 때입니다. 그리고 분명히 하나님은 이 살 길을 제시하십니다. 심판이 목적이 아니시기 때문에. 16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날에 애굽이 부녀와 같을 것이다. 흔들림으로 떨게 됩니다. 두려움 떨게 됩니다. 17절도 떱니다. 우리가 무엇보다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깨어있기를 원하는 건 하나님의 말씀 앞으로 돌아오는 것입니다. 이들이 18절 보시면 그날의 애굽 땅에 가나안 방언을 말하며 만군의 여호와를 가리켜 맹세하는 다섯 성읍이 있을 것이다. 결국엔 하나님께서 그들이 가나안 방언을 배우는 이유가 뭡니까? 가나안 방언을 말하는 이유가 뭡니까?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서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무슨 뜻인지 알길 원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한 해 우리가 성경을 통독하면서도 이 새벽의 기도에 나오면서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알게 하시는 이 말씀을 알게 하실 때 그 말씀 앞으로 돌이키는 겁니다. 그럴 때 하나님 앞에 온전히 회복이 일어나게 된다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살 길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을 두려워 떨며 경외하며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서는 겁니다. 이사야는 반복해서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의 징계와 심판의 목적은 멸망이 아니라 돌이키는 것이다. 돌이키는 것, 회개와 회복으로 돌이키는 일. 오늘 우리가 이 아침에 그리고 우리가 말씀을 통독할 때마다 이 회개하며 돌이켜야 되는 것에 대한 간절한 소원을 갖고 기도하며 나아가실 수 있기 바랍니다. 그래서 결국은 20절에 이렇게 약속하십니다. 애굽 땅에서 만군의 여호와를 위하여 징조와 증거가 되리니 이는 그들이 그 압박하는 자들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부르짖겠고 여호와께서는 그들에게 한 구원자이자 보호자를 보내사 그들을 건지실 것입니다. 한 구원자이고 보호자이신 예수 그리스도에게 우리가 지난주에 나눴던 것처럼 우리가 belong to Jesus, 주님께 속해 있는 자임을 오늘 알고 우리가 오늘 살아가는 모든 삶의 생각과 행동에 이전에 기도가 앞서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바랍니다. 결국엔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19장 22절 말씀을 약속하십니다. 여호와께서 애굽을 치실지라도 고치실 것이고 여호와께로 돌아올 것이라. 여호와께서 그들의 간구함을 들으시고 그들을 고쳐주시리라. 아멘. 이 약속의 말씀을 오늘 믿고 돌이켜 그들 앞 주님께 간구하는 것입니다. 이 간구의 자리를 회복하게 될 때 하나님은 새 일을 이루시게 됩니다. 그리고 결국엔 23절부터 애굽에서 앗수르로 통하는 대로가 있고 앗수르와 애굽이 왔다 갔다 하고 그 나라들이 이스라엘과 앗수르와 애굽 세 나라가 24절에 그날에 이스라엘이 애굽 및 앗수르와 더불어 셋이 세계 중에 복이 되리니, 이 약속의 말씀이, 이 약속의 말씀을 믿는 선교사님들이 그래서 이 시리아 땅과 이집트 땅과 이스라엘 땅 가운데 선교사로 나가 있는 많은 선교사님들이 소원으로 붙들고 있는 말씀이 이 말씀입니다. 그래서 올 한 해 우리가 이 선교의 구원의 우물들을 하는 일들에 깨어있는 한 해가 분명히 되셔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그러한 민족들에게 복이 되게 하신다고 하십니다. 결국엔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들을 애굽과 앗수르와 이스라엘이 복이 있으리라 하셨던 이 말씀처럼 우리가 구원의 우물들을 파는 사역을 감당할 때 하나님이 우리에게 구원의 복을 전하는 백성들로, 그러한 교회로, 우리가 그러한 개인으로 세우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 약속의 말씀을 믿고 분명히 이 일이 가시적으로 2024년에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어디에 우선순위를 둬야 될지 하나님의 말씀 앞으로 돌이키고 하나님께 부르짖음으로 돌이키고 하나님의 구원의 우물들을 하는 일에 돌이켜보로 인하여서 하나님의 복으로 이 절망하고 낙담하고 그리고 한탄에 빠져있는 백성들을 위하여 간구할 때 하나님이 우리를 통하여 새 일을 이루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아침에 기도하며 나가실 때 주님, 각 나라들마다 새해부터 난립니다. 하나님, 이 나라들을 위하여 주께로 돌이키도록 우리가 함께 기도하는 겁니다. 여호와께로 돌이키는 역사가 있도록 우리가 이 안에 그것을 눈으로 보게 해달라고 기도하며 나갈 수 있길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 특별히 아시리아와 이집트와 시리아와 이스라엘 땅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그 땅을 위해 하나님, 이 역사를 하나님의 이 약속의 말씀이 실현되도록 하나님은 그들을 돌이키면 그들을 고치시고 그들을 싸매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역사가 있도록 이 나라들을 위해 우리가 함께 기도하며 나갈 때 2024년 주께로 결국에는 강대한 나라들이 주께로 돌이키는 역사가 있도록 우리 함께 기도하며 나가시길 바랍니다. 자, 여기 우리가 붙잡고 정답입니다. 결국에는 우리를 붙드는 그 메시아가 구원자요 보호자요 주님께서 우리에게 던지시고.